안녕하세요. 동방짐 트레이너 이현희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 편으로서 마지막 레그 컬에 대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패드에 엎드리신 상태에서 쿠션의 위치는 아킬레스건 끝나는 부분과 종아리 밑에 끝나는 부분 정도의 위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패드 밑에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무게는 본인이 무게감이 느껴질 정도로의 무게로 처음에 시작을 하시면 되시고요. 먼저 선생님의 시범을 보시면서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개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내쉬면서 쿠션 접어주시고요. 후, 다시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푸시는데 완전히 다 풀지 않고 우리 허벅지 뒤쪽이 긴장하는 구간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다시 내쉬고 후, 둘, 천천히 풀고 다시 빠르게 후, 셋, 천천히 다시 빠르게, 넷, 다시 내쉬고 다섯, 천천히 후, 여섯, 두 개만 더 후, 일곱, 천천히 다시 빠르게, 여덟, 마지막 하나만 더 내쉬고 후, 아홉, 좋아요. 천천히 내려놓으시고요. 이렇게. 자, 우리 레그 컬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근육을 집중하는 머신이에요. 그래서 우리 경찰 준비하시는 분들 백 미터에 특히 햄스트링 부상이 많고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으로서, 어, 헬스장에 오셔서 운동하실 때 하체 운동 꼭 레그 컬로 허벅지 뒤쪽을 강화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그래서 무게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기에 맞는 무게로 진행을 하시고 개수는 보통 열다섯 개 이상, 세트 수는 삼 세트 정도 이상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